안녕하세요. 한국마작연맹 로영입니다. 오늘은 성신마작을 갔다 왔고요. 이곳이 많이 리뉴얼됐다고 해서 다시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이곳은 성신여대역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예, 근처에 가서 보면 어, 저 멀리 어, 미니미보드게임 룸 카페라고 예, 크게 간판이 보이죠. 그쪽으로 가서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계단에 많이 여기 간판이 또 있고요. 또 계단으로 올라가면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처음에 이 층으로 올라가서 엘리베이터에 타야 되는가 라고 생각했는데 어, 실제로는 저기 안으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 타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면 됩니다. 이곳은 독특하게 사 층과 오 층을 다 쓰고 있는데요. 일단 사 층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사 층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재는 사 층은 완전히 보드게임만 영업을 하는데 사 층에 주로 카운터가 있어서 이제 안쪽에 작탁이 딱 하나 놓여있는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가서 물어보니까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이제 그 공탁에서 사람이 부족해서 이제 스텝이 쳐야 할 때 스텝이 카운터도 보드게임 카운터도 같이 봐야 되니까 보드게임 카운터 옆에 이렇게 딱 한 개 탁을 설치해 두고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여기 이제 보드게임을 주로 하는 곳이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마작은 오 층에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이제 따로 카운터랑 옆에 딱 붙어서 이제 카운터를 같이 봐야 할 때 쓰는 그런 공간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오 층으로 가보면 오 층이 이제 주로 마작을 하는 공간으로 완전히 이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오 층에 들어서면 이제 마작을 하는 공간들이 보이고, 작탁이 이제 네 개, 아, 세 개, 여기 오른쪽에 한 개랑 이제 그냥 정면에서 보이는 세 개가 보이고 안쪽에 하나가 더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제일 처음에 들어가면 이제 왼쪽에 이렇게 사물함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물건들을 담아둘 수 있는 사물함, 옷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이제 제이피엑스 칼라 모델이 있고, 여기 이제 물 먹는 곳, 그리고 뭐 일 인 일 종이컵 이름 적기, 이렇게 휴지를, 아, 그러니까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음료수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컵라면이랑 뭐 햇-, 햇반, 과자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 이제 자율적으로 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제이피엑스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만화책, 뭐 보드게임들이 조금 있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 조금 오면, 어, 제이, 아, 렉스 쓰리 이제 오렌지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 아래 위로 이제 복층으로 원래 보드게임 하던 공간이 있던 곳인데 결국은 그곳을 다 뜯어내셨다고 해요. 처음에 이제 그 부분을 마작으로 할 줄 알았으면 공사를 안 할 걸 그랬다고 했었었는데, 예, 결국은 다 뜯어내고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제이피, 아, 렉스 쓰리가 하나 더 있고요. 검은색의 렉스 쓰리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방송 장비 같은 걸 좀 꾸며놔서 그 사용자가 원하면 이제 유튜브로 송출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다섯 개의 어, 점수 표시탁 세 개, 일반적인 점수 표시탁 세 개랑 렉스 쓰리 두 대가 오 층에서 이렇게 계속 돌아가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뭐 이용요금이나 뭐 간식비 뭐 이런 것들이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런 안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쭉 둘러보시면 이런 느낌이고, 이쪽으로 좀 가보면 원래 이제 복층으로 돼서 보드게임 하던 공간 같은 게 있었는데 이거는 휴식 공간으로 쓴다고 하고, 가끔 이제 좀 새벽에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자기도 하고 그러나 봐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은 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이제 사 층, 오 층 각각 다 이제 매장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고, 여자, 남자 화장실이 잘 분리되어 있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여기 여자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쭉 한번 보시면 뭐 이런 느낌입니다. 전반적으로 좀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어, 마작하기는 꽤 쾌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마작비, 간식비 뭐 관련해서 요금 안내나 이런 것들이 있고, 어, 이렇게 적고 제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성신마작에서는 이제 일본이랑 비슷한 시스템이죠. 일본에서도 이제 공탁 같은 걸 처음 오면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와 같이 이제 한 칠 분 정도로 설명할 수 있는 매뉴얼을 만들었다고 하고, 그걸 이제 처음 공탁이 오면, 어, 제가 듣기로는 이제 스텝이 제일 처음에 한번 다 전반적으로 설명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참 준비를 잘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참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에티켓 같은 경우도 이제 영상을 제작해서 거기 오 층에 이제 공, 그 화면들이 있는데 천장 쪽에 보면 거기서 계속 틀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에티켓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주의를, 이제 주지를 시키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 처음 오는 사람이 공탁에서 특히 이제 좀 그 그런 매뉴얼이 잘 안 돼 있는 경우가 우리나라 마장에서 참 많은데, 그런 매뉴얼을 잘 만들어서 이제 처음 오는 사람들도 좀 당황하지 않고 잘 적응할 수 있게 안내가 되는 모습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성신마작을 이 리뉴얼했다고 해서 다시 갔다 왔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마장 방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